죽으라는 거 아니야? 응? 나 죽을까? <laughs> 아니, 어이없네.
이번에도 멋진 모습 보여줄 거죠?
아! 아, 진짜. 나이스.
더 잘할 수 있.
알겠어, 1등 해줄게. 아, 1등 뭐 맘만 먹으면 하지. 내가 못할 것 같아? 아, 어이없네, 진짜.
이 정도면 이건
야, 어딨냐? 여기 있냐? 여기 있구나. 야, 가지마. 안 갔지? 그렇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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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 펠릭스 맞아. 펠릭스 바뀌었잖아. 아니, 그 정도야? 아니, 이렇게 열심히 도와나는 거야. 아니잖아, 이거. <laughs> 어, 이거 아니잖아. 서운하네. 야, 너 궁 없지? 찐따야. <laughs> 너 궁 없지?
좀 더
야생 더블 맞아 상관없어요. 얘 궁이 없어서 절대 저 못 이깁니다. 아비게일은 초반에 되게 약해서.
잘못된
아, 세 명이지? 아니, 여기 셋이 무리를 몰러 다녀. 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진짜 안 켜져 있네. 파란 큐브는 진짜 사기임. 파란 큐브 먹어야 돼. 알았어. 나, 먹고 있을까? 아, 텔포 탔구나. 아, 이 친구야? 아, 매너, 매너, 매너. 오케이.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어, 야동 있네. 다행이다.
명령지수. 방어꾼이 않겠지.
잘 가라.
명령지수.
수박받기 츠바메 한 달간 여친. 아니, 츠바메를 한 달간 여친하면 뭐가 좋은데? <laughs> 츠바메를 한 달간 여친하면 뭐가 좋은데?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츠바메 그 약간 좀 표독할 것 같은데? 어? 얘 잼민이잖아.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잠깐 쉬면서 하늘을
맞아, 이제 숲이에요. 숲절이야, 숲절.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난료가 여기 하나 할까? 야, 난료 아무, 야, 난료 날먹할까, 그냥?
이 비추고
아, 난료 날먹할까요? 그냥 try 해볼까, try?
봄인가?
응? 갈만한데. 근데 우리 팀 안 오니까 혼자 한번 날먹해볼까?
시간이냐? 여름은 생명이 날뛰는 계절입니다.
몇 초지? 안 되겠네. 시간이 없다. 아, 시간 되게 짧구나. 10초밖에 안 되네.
명령지수.
난료 들어가면 야동을 못 잡아. 그게 너무 커.
동물도 더위를 먹은 것 같군. 명령지수. 하, 동물도 더위를 먹은 것 같군. 명령지수. 명령지수.
평원태를 사실 쿨감을 안 챙겼지. 아니, 그니까 이제 챙겨도 의미 있는 친구가 카티아 말고는 없었지.
그냥 보세요.
유의미한 애가.
잠깐 쉬면서 하늘이라도 올려다볼까요?
카티아도 뭐 사실 뭐, 이제는 뭐, 장탄수 못지않이라.
잠깐 쉬면서 하늘이라도 올려다볼까요? 추억으로 남겨둘까?
균열이 어디냐? 하는 곳 어디야? 아, 경찰서구나. 아, 균열 들어갈까?
조금 더 좋은 곳은 없었을까?
균열 가볼까요?
흠뻑 싶으시다면요.
한번.
저랑 나쁘지
아, 진짜, 진짜 무섭다, 참. 참 무섭다.
한 조각 드시죠.
잡았어?
마요네즈도 있습니다.
나이스. 통왔다. 이 개자식들. 도망가는 거 봐라? 쥐들이 와놓고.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야, 왜 도망가냐?
흠뻑 젖고 싶으시다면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는 좀 별로인 것 같고, 초반에는 너프 같고, 후반에는 약간 상향 같은 느낌인데? 약간 초반에 공격력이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아무래도. 장탄수 무제한 해준 대신 공속 빠지고 공격력도 빠졌단 말이야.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요.
현자통통. 그래야 초반은 약한 것 같은데, 좀 중후반은 좀 센 것 같기도 하고.
이해해요.
나도 한 판밖에 안 해봐서 잘은 모르겠는데, 확실히. 뭐야, 이거 템 세팅이?
조금만 정리하면 비치발리볼 하기엔 문제 없겠어.
뭐 이상한데? 아, 얘 가져가, 일단.
그쪽에
리오? 그니까 리오는 나쁘지 않아. 리오는 이제 kiting이 되게 깔끔해졌어요.
다른 변덕스럽.
Kiting이 되게 깔끔해졌어. 애쉬 같아. 애쉬 하는 것 같아. 원래는 리오가 두 발 다 쏘고 움직일 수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한 발만 쏴도 움직일 수 있어서 kiting이 깔끔해졌어. 근데 이제 레이더를 못 써서 단궁딜은 좀 내려간 것 같긴 해요.
명경지수.
애쉬 안 해봤다. 애쉬처럼 되게 스무스해, kiting이. 되게. 그건 좋아. 레이더를 못 쓴다기보다는 전보다 효율이 떨어지는 거야. 이게 원래 리오가 두 발 쐈잖아. 활 쏘면 두 발 쏴가지고 레이더가 그게 다 두 발이 다 그 포톤 런처에 적용이 됐는데 이젠 한 발 취급이야. 이젠 한 발 취급이야. 그래가지고 솔직히 좀 맛이 없어졌지 너무.
명경지수.
리오도 이제 돌소처럼 레이더가 안 터져요. 돌소. 돌소처럼. 포톤 런처가 안 터져. 잘. 한 발씩 터져, 한 발씩. 세 발 쏴야 터지는 거지, 이제. 세 대 때려야.
예쁜 새. 추억으로 남겨둘까?
펠릭스랑 버니스가 좀 효율이 좋겠죠? 걔네는 모르겠네? 걔네는 뭐 말 없지 않았어요?
챙기는 걸 잊은 모양이군요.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
할 거예요. 미지근한 콜라는 사양하죠. 명경지수. 동물도 더위를 먹은 것 같군. <laughs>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예쁜 새.
펠릭스 한번 해볼까?
추억으로 남겨둘까?
펠릭스 한번 해볼까? 펠릭스 바뀌었으니까, hi. 반갑습니다. 제키 안 했어요. 아, 이거 치명타.
이게 바다의 보물이라는 건가?
사기라고? 한번 해볼까?
조금 더 좋은 곳은 없었을까?
아무도 안 오나? 왜 안 오지? 주문하는데 안 와?
그쪽부터 시켜드리죠.
커리님 단판에 로지 한판 어떠신가요?
로지도 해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로지 해볼게요. 근데 나 스크린 때문에 이제 몇 판 못해. <laughs> 몇 판 못해. 아, 로지 한번 해보자. 아, 감사합니다.
생명이 날뛰는 계절이니까.
선체제 고마워. 할 게 많네. 펠릭스, 제키, 뭐, 씨, 이것저것 할 게 많네.
명경지.
제키도 다리우스 됐잖아. 맞지? 야, 싸우자! 스킨 맛있어, 맛있어. 예뻐, 예뻐. 어? 이거 균열이지? 난류다, 난류. 난류는 VLS임. 난류는 VLS라.
쓰러질 정도로 즐기셨나 보네요.
오케이. 일단 이판 1등하고 보여줄게.
한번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이제 카티아는 원래부터 그 장전에 살짝 좀 자유로운 친구였잖아. 맞잖아, 그치? 스킬 쓰면 장전이 됐잖아. 그래서 카티아는 살짝, 이 후반에는 괜찮거든? 근데 초반에는 살짝 맛없어.
명경
초반에 좀 맛이 없어요. 뭔 말인지 알지?
수박절단.
야, 아디나 어디가? 야, 뺏기겠는데?
부활동 같은 것도 해보고 싶네요. 가지 말라는 곳은
야, 너네 상자 먹고 펠릭스 죽어라. 아, 사냐, 이거?
파도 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서두르죠.
아이, 좀 진짜! 아이, 진짜 개사기네?
아무
그니까 테오도르 같은 게 좀 티가 많이 날 것 같아. 카티아는 티가 거의 안, 초반에는 오히려 약해졌어.
명경
공속 같은 거 너프해가지고. 기본 공속 내려가지고 좀 약해졌거든? 근데 이제 중후반, 후반에는 카티아 좀 센 것 같아. 후반에는. 아무래도 후반에는 공속이 높아지니까 이 장탄수에 대한 그 DPS가 좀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라.
쓰러질 정도로 즐기셨나 보네요.
야, 잠깐만. 아, 이거 진작 탈 거야. 아, 이거 타고 공장 가야 되는데. 나 되냐? 나이스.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야, 나 혼자 가서 이거 괜찮나? <laughs> 아, 미안하다, 얘들아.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난류는. 얘들아, 미안하다. 저거, 난류 VLS는 금고 안 써.
얼마나 두근거리는 건지 너희도 더위를 먹은 것 같군.
난류 VLS는 금고 안 씁니다.
명경지
균열은 열리지 않네요. 사람이 없어서. 5팀밖에 안 돼서.
집중!
Mayday. Mayday, mayday. 이럴 때는 또, 지금 이거 가젯으로, 가젯 VLS, 가젯 V 눌러. 여기서 키오스크, 일단 VLS 주문하고 가면 돼요. 뭔 말인지 알지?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비치발리볼. 다른 곳을 찾아보자.
그렇죠. 단궁 진짜 애쉬 같다니까. kiting이 되게 깔끔해졌어.
아니, 이건 전설이 사나운 것 같군.
신고 사유라고 이게? 진짜야? 진짜예요? 야, 너희들을 위해서 템 먹어놨어. 포스코하고 운서 얘들아. 얼마나 이 헌신적인 놈이냐? 어? 아, 근데 그게 신고 사유가 돼?
정수기
좀 서운한데?
분명히 인도할 거예요.
한번 터트려줘라.
감격스럽죠.
기계도 쉴 시간은 필요하지.
레나투스하고 버건디가 하라고? 싫은데?
하물며 사람은
싫은데? 야! 싫다고. <laughs> 싫다고. 근데 막 빡세게 잡진 않을 듯?
관광에
어. 아니, 나는 핑 엄청 많이 찍긴 해. 진짜. 그러니까 푸시 게임인데? 아니, 핑 안 찍었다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난류냐, 이거? 아, 또 난류구나. 이렇게 눌러, 이렇게 난류는 그게 아니야. 그, 뭐지? 그게 아니라서. 이건 VLS야. 난류는 VLS야, VLS. 뭔 말인지 알지? 난류는 VLS.
기계도 쉴 시간은
메로, 아, 천천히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하물며 사람은
아, 상경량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난류라서 VLS라고, 이게. 그, 들어가서 싸우는 거 아니라고. 전장 아니라고. 균열 아니라고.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근데 이게 내가 막 착각할 수 내가 왜 말해주냐면, 여기 로고를 보면, 일본의 연못 지역에 균열이 생성됩니다.
마일리지는 역시
이렇게 뜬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뭔 말인지 알지? 균열이 생성된다고 떠가지고. 근데 VLS란 말이야, 이거는. 난류란 말이야. 균열이 아니라. 뭔 말인지 알지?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Understand? Understand?
부풀렸던 삶은 이제 끝이야.
아, 나 불러줘라. 잠깐, 나 무기가 없어. 야, 나 불러주면 안 되나? 아, 우리 이렇게 정 없어? 오케이.
얼음을 좀 챙기는 게 좋겠어.
저거 늦었어요. 저거 그냥 VLS야. 저거 타면 숲으로 이동이 돼. 숲으로 이동이 돼서 거기서 이제 날아갑니다. 늦었어, 이거는.
아, 좀 어려웠어. 영어 난이도? 아, 미안, 미안. 아, 내가 너무, 어려운 말 썼나?
여름에 풀무시고
어, 쏘리? 미안해. 앞에 사람인데?
수영하기 좋은 호수는 아닌 것 같네. 명경
야, 잠깐만. 오늘 내셔널도 있으면 나 마크 언제 하냐, 근데?
하는 것 같군.
잠깐만, 내셔널 있지? 아, 내셔널 있네. 아니, 그러면 마크 할 시간이 없는데? 아니, 지금 했어. 야, 1위 해야지. 근데, 친구야. 나 1위 스트리머야. 1위 먼저 해야지. 맞아, 아니야. 혼날래? 어?
쓰러질 정도로 즐기셨나 보네요.
맞아, 아니야. 1위 먼저 해야지. 마크 먼저 하는 게 맞아?
조심해서 오세요, 우리.
자, 이거 폭발템 해서 이거 발, 날려요. 붐! 사요나라. 저거 약간 기습할 땐 좀 쓸모 있어. 기습할 때. 어. 자, 승리 모션 보여달라며. 어? <laughs> 승리 모션 보여달라며.
핫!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린다.